조금 좋지 않은 소식이네요. 옆돌리기 힘차게. 대선수와 만나서 경기를 할 때 긴장하지 않고 치는 비법, 요령 그런 것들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글쎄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고 자기가 해왔던 거를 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사파타 선수가 분명히 프로가 되기 전에 세이기너 선수와 경기를 하던 그 기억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예.
네.
아, 앞돌리기 정확합니다. 물론 예전 기억을 떠올린다면 그렇겠지만 그때와 지금의 사파타 선수는 아예 다른 선수잖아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죠.
예.
네, 2019년, 20년 시즌에 물론 2위가 한 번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 사파타 선수와 21년이 지나간 이후에 사파타 선수는 완전 다른 사람이거든요.
네.
네. 에버리지 차이도 엄청나게 올라갔고요. 자, 비껴치기 대회전.
아, 이거 들어가면 또 포지션 열리겠는데요.
네.
들어가고, 네, 좋습니다. 지금 이 비껴치기 대회전이 처음부터 포지션을 노리는 힘배합과 두께라고 봐야 되나요, 그러면?
그럼요.
아, 그렇군요.
네. 선수들이라면 누구나 다 저 두께와 당점 조합을 찾아내려고 노력합니다.
네.
그러니까 당점 조합은 이제 그때그때 달라지지만 가장 일반적인 이제 3분의 1 언저리 두께를 맞추면 일목적구가 자연스럽게 두 쿠션 이후로 공이 저렇게 쓰게 됩니다.
뒤로 돌려치기 계속해서 성공합니다. 세이기너 선수가 1이닝에 뒤로 돌려치기 길게 뽑아본 공이 약간 짧게 빠져나가면서 아, 오늘은 어떻게 쳐야겠다. 전략을 좀 세운 이후에는 흔들림이 없네요.
네. 근데 지금 세이기너 선수의 표정을 보면 알듯이 지금은 상황이 좀 좋게 쓴 상황은 아니에요.
네. 올리비아 리 선수죠.
네.
LPBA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는.
자, 뒤돌려치기를 길게 보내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각도는 충분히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네, 정확합니다. 고 이상천 선수의 딸이기도 하고 지금은 LPBA 선수로 활약을 하고 있기도 하고, 이상천 선수와 세이기너 선수가 워낙 친분이 좀 있었던 그런 사이였죠.
네. 네, 맞습니다.
세이기너 선수가 항상 매직 세이기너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정말 화려한 샷을 많이 기억하는데, 화려한 샷 나오겠네요.
네. 오! 두근두근 되돌리기로. 자, 역시 미스터 매직 마법학교 호그와트 졸업생 세이기너 선수답네요.
자,
야, 뭐 물론 이 공 자체는 저점자들도 뭐 할 수만 있다면 칠 수 있지만 이걸 이 대회에서 이 자신감, 안정감으로 친다는 건
그만큼 공을 가지고 논다는 거죠.
예.
네. 자, 세이기너의 여자친구죠.
이상대 선수와 신정주 선수도 직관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매력의 대선수입니다. 계속 들어가요.
네.
와, 공마다 힘 조절이 다 다른 것 같은데 정확하게 치고 있습니다.
좋아요. 제가 이제 그 투르키에 어떻게 알게 된 분이 세이기너 선수의 그 자국 리그 경기를 한 3경기 정도, 2경기 정도 보내줬어요.
예. 네. 영상을 찍어서요?
네, 직캠 영상이었는데 6이닝 40점 끝내는 영상을 보고 있는데 저 힘배합으로 치는 게 한 30개가 넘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그만큼 힘 조절이 워낙 탁월합니다.
이번엔 뱅크샷이죠?
네.
와, 이것도 제대로 꺾였어요. 쭉쭉 내려와주고. 와, 세상에.
아, 기가 막힙니다.
<laughs> 아, 이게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주변에 당구 치는 친구들, 그 동료들에게 빨리 연락해 주세요. 지금 이거 보고 있어. 빨리 봐야 된다. 예.
<laughs>
이거 안 본 사람이 손해예요. 와,
보면은 화려한 예술구가 아니라 치더라도 정말 정교한 공들이 너무나 많죠. 자,
이거 좀 들었어요. 큐 뒤를.
네, 세미 마스의 샷이죠.
와, 이것도
잘 칩니다.
와, 평소에는 사파타 선수가 상대 선수를 그냥 구경꾼으로 만드는 이런 경우들이 많았는데 오늘 사파타 선수가 그냥 맨 앞자리에서 직관을 하는 그런 상황이 생겼네요.
네. 자, 옆돌리기.
남은 점수 석점, 현재 10연속 득점.
그리고 루틴도 참 일정해요. 저 다홍색 불이 딱 들어왔을 때 그때 딱 각도를 재고 엎드리거든요.
예. 그 공격 시간 타이머요.
네, 공격시간 타이머에.
예.
지금 리플레이 때문에 보이지 않지만 테이블을 아주 넓게 돌면서 한 바퀴를 삥 둘러보고 있거든요.
네.
네, 루틴이 정말 좋습니다.
꼼꼼하게 보고 걸어 다니니까 몸매가 또 저렇게 탄탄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저건 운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이게 운동이 되는 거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옆돌리기 대회전 짧게
자, 각도 잘 만들었는데요. 저 뒤에 공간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장 맞고 바로 떨어지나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
빠질 수 있는데요. 어우, 바로 맞습니다.
득점 됐어요.
네, 들어가면서 연속 득점 12점. 세트 포인트.
세터 세미세이기너.
아, 세이기너 선수는 당구 치는 게 얼마나 즐거울까요? 목이 탑니다. 사파타 선수는.
자, 마지막 배치가 좀 어려운데 한번 화려한 맞세샷도 나올 수 있을 만 하거든요.
네.
이런 배치들을 맞세샷으로 치던 거를 제가 몇 번 본 기억이 있는데,
네. 맞세 말고 뭐 또 다른 더 놀라운 충격적인 공을 좀 보고 있는지. 저쪽으로는 뭘 본다는 거죠? 아, 그냥 가는 걸 보는 거군요. 예.
네. 자, 직접 넣으려고 할까요? 비껴치기를.
이게 돼요?
<laughs> 자, 지금은 각도가 어떻게 될까요?
되네요. 됩니다.
되니까 치죠.
이게 왜 되죠? <laughs> 아니, 와, 이거 진짜 뭐 말을 할 수가 없네요.
<laughs>
이렇게
와.
지금 보면은 원쿠션에서 회전이 딱 사용되고 나머지 2, 3쿠션에서는 거의 무회전 입사반사로 갈 수 있는 그런 짧고 간결한 스트로크 느낌을 전달을 잘 해준 거죠.
예. 예. 와, 사람들 반응이 다 똑같아요. 한참 보다가 들어가는 순간 와 하는 모습이 관중석에서 다 똑같이 잡힙니다.
<laughs>
세이기너 선수와 사파타 선수의 1세트 3이닝 만에 끝났네요.